하고 그 다음에 거제도가 좋아가지고 한 사십 년 근무한 사람들이 여기 다 모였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 팀이 이름이 한려거지인데, 이 거제도는 전부 그 한려해상공원 지역이거든요. 그래서 한려해상공원을 그 한려해상공원 거제도 지킴이 약자가 한려거지입니다. 등산 겸 뭐, 어, 둘레길 걸을 겸 해갖고 주위에 있는 특히 쓰레기 중에 플라스틱, 플라스틱을, 어, 제거해서 탄소 중립도 유지하고 뭐 이런 쪽으로 접근을 해서 하고, 이제 나이가 좀 들다 보니까 글을 좀 가깝게, 가깝게 하게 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뭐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어, 김작가처럼, 어, 시 소재나 그 다음에 수필 소재나 이런 거 하나씩, 어, 모아서 또 집에 가서 막 써보기도 하고 이제 막 배우고 있는 중입니다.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플레이스토어에서 금방 다운 받으셨죠?
열기, 열기 하세요.
음,
자, 다운 받고 모양은 이렇게
이거 뭐냐? 추가?
예, 추가하세요.
허용, 허용, 허용.
추가. 예, 잠깐 기다리세요.
음.
여기 이제 나오거든요.
어, 이게 뭔데?
아니, 아니, 맞죠?
다운 갈까요?
음, 아, 옛날 거제도하고 거제도로 되어 있네.
예, 옛날 거 그대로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요 메뉴를 설명해 드릴게요. 메뉴. 맨 아래 칸에.
아니, 아니, 그 자리에서 제일 밑에 보세요.
맨 아래 칸에.
음.
네.